오늘은 옥토패스 예, 드비레미에서 뽑기를 조져가지고요. 예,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미친 부캐, 예, 미친 부캐고요. 예, 어마어마한 덱을 갖고 있어요. 예, 걷다가 뭐야 이거 없어? 조졌네 이거. 자, 일단은 이제 바로 뽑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생방송 삼십 분 컷인가요? 진짜 우주 갓게임 수준 될 것 같은데요. 자, 바로 뽑겠습니다. 이 레오는요, 진짜 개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드비레미의 전일의 번개고령 같은 놈이다. 왜 그러지 근데? 연격, 연격이 뭐야? 뭐야, 씨, 설명이 없어. 헉! 데미지 깎기 있네? 반각도 있네? 창하고 지팡이 내성 하락 있네? 이 창 내성 하락이 엄청 좋거든요. 오, 아무튼 얘도 좋은 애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연격 효과 중 자신에게 창 공격 데미지 이십 퍼센트 상승과 모식갱이. 아, 그리고 전열 속성 내성 증가가 있네요. 이게 삼십 퍼센트가 max인데 이십 퍼센트로네. 미친놈이네요. 아, 그 지는 지? 얘, 얘 자신은 그냥 무조건 max네요. 불하고 얼음은. 오, 연격이 무슨 효과야 근데? 두 번 때리나? 근데 모르겠으니까 뽑읍시다. 아무튼 걔 좋아 보입니다. 안 좋으면 조지지만, 예, 여기서는 어차피 등장 확률 보시면, 아, 드비렘은요, 예, 여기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할아버지 노동하고 있습니다. 날개 털어야 돼요. 예. 자, 일단은, 예, 옥패 확률 보시면요, 레온, 리아나, 티티, 도로테아, 오데트 다 뜨네요. 제가 사각이 아직 없던 걸로 기억해서, 예, 뭐든 뜨면 좋습니다. 예. 내가 사각이 아마 없을 거야. 근데 레온이 뜨면 좋겠죠. 신캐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솔직히 본캐에 떠야 돼요. 부캐는 거들 뿐이다. 설마 뜨겠냐? 에이, 조졌네 이거. 어? 이러면 모르는데? 아, 야, 성염은 어차피 무조건 사성이지. 자, 가봅시다 한번.
旅の中で困っている人は助けてあげなくちゃ。
풀 더빙 게임.
いい観客になってちょうだい。
근데 한국어 더빙 좀 해주지.
どんなやつも料理し てや。
이게 사, 그러니까 별이 네 개 반, 네 개의 빈 거가 있거나 별이 다섯 개 좋아요.
俺は商人みたいなもんです。
この大陸には
사성은 잘 안 씁니다. 쓰긴 쓰는데, 쓰긴 쓰는데 다른 게임에 비해서 쓰긴 쓰는데 그냥 오성이 짱이긴 합니다.
魔物の気配を探りたい。人の 性が騎士 に
神様に祈りを。
물론 이제 사성도 좋은 게 있어요. 약간 안 뜬 것 같은데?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킹아. 예. 어차피 부캐다. 부캐는 거들 뿐. 예, 부캐는 조져도 돼요. 자, 이제 본캐 넘어갑니다. 페이스북. 이 게임은 브롤은 예전에 했었죠. 예. 브롤에도 레온 있지.
사성 비하 발언 지성합니다. <clears throat> 아니, 어차피 제가 원래 방송 여덟 시 하는데 오늘은 좀 빨리 하고 일찍 잤다가 새벽에 작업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좀 빨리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네, 급한 업무가 있어가지고. 사성 비하 발언. 근데 사성도 쓸만해요. 네. 좋은 게 있어. 몇 개. 다 좋다 안 했습니다. 자, 일단 봅시다. 이게 본캐거든요. 얘 봐봐, 여기 레벨이 백까지 있는데, 어? 딱 봐도 본캐 느낌이 싹 나죠? 백이 만렙이에요, 현재. 근데 개만 추? 예. 티티. 아까 얘기했던 그 성염 중 하나가 이 티티거든요. 이쁜 눈 나죠?
あなた、いいね。
이래 뭐라고 하는데.
と
티티도 뜨면은 이게, 이게 사각이 되면 악세사리를 줍니다. 이게 아주 좋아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별로 안 나이스한데? 아무, 아무튼, 예, 있으면 좋죠. 예, 다다익선. 잠깐만. 티티가 삼각이고, 리샤르도 추억이었나? 아, 얘는 추억이지. 오데트. 오데트가 이거 악세하면 좋거든요. 예, 브레이크 했을 때 내성 하락. 예, 이게 그냥 바람하고 빛 데미지 증가해요. 속공도 에이치피가 칠백 올라가네요. 뭐가 떠도 좋긴 하네. 도로테아는 일각. 얘도 성염입니다. 성염. 아까 그 뽑기에 나왔던 한정 애들이고요. 이것도 뜨면 나쁘지 않네. 도로테아. 지금 뭐뭐 있는지 기억이 안 나서 하나씩 보고 있습니다. 롤랜드는 성염이 아니지? 아마? 아라우네가 성염일 텐데 이거. 근데 얘를 안 떠도 돼요. 얘 안 씁니다. 일본이 지금 엄청은 아니지만, 어, 앞에 서버인데 안 쓴대요. 아무튼 오데트나 티티 뜨면 좋겠네요. 레온이면 더 좋고. 재판 영어 해주세요. Now I'm gonna draw beat. 아, 아무튼 자, 프로메도 한번 뽑아볼 건데, 한번 프로메는 이거 뽑기 하고, 아니 프로메 먼저 뽑을 거니까 이거 먼저 봅시다. 프로메는 어, 불내성 하락 있네요. 내성 하락이 좋아요 항상. 뭐 데미지 상승인데 이게 자신은 의미 없고요. 아군 전열, 어? 아군 전열 회복이 있네? 아, 신간이구나. 웬만하면 다 있죠. 회복에 자동 회복. 내성 하락 이십 퍼센트도 있네요. 전열 전체 일 회만 데미지가 십, 이거 개똥 같은 거 이거. 뭐야 이거 씨. 얘는 개똥 캔 거 같은데요? 뭐 연타도 없고 뭐 그냥 안 뽑을 거랬나? 뭐야 이거.
음, 악세사리가, 아, 얘도 또링이 속성 공격이 없네. 뭐야 이거? 얘는 개똥 같은데 이거? 뭐지? 얘는 왜 있는 거지? 뭐지? 어차피 이거 뽑기에서 얘 안 나오고, 예, 그냥 다른 것도 되거든요. 하니트, 아니, 이엑스 캐릭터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없는데? 얘 아, 죄송합니다. 뭐 아무튼 그냥 뽑읍시다. 싸니까. 예. 싸니까 한번 가볼게요. 얘는, 얘 자체는 별로네. 그러니까요. 일단 여기선 조져야 돼요. 여기서 잘 뜨면 진짜 잘 뜨는 겁니다. 여기서 뜨면 안 됩니다. 안 뜰 거지? 좋았어. 조졌죠? 예, 이렇게 조져야 됩니다. 안 떴죠? 조졌죠? 자, 느낌 왔죠? 자, 화질 업하고 바로 갑니다. 화질이 개똥 같거든요? 자, 제 약속의 땅으로 가겠군요. 유료 뽑기 갑니다. 아, 이거 한정 캐야 되는데. 근데 얘도 한정이니까. 아, 이 길냥이 쉑은 믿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 타투록이라는 그 엄청 그 쭉쭉빵빵 누님이 있어요. 그 누님을 죽방 때린 데가 있는데, 예, 거기 가서 뽑겠습니다. 실제로 때렸다는 게, 아, 그냥 게임입니다. 원래 여기에 있었거든요. 여기가 뽑기가 잘 나와, 내가. 체감상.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이 운으로는 글른 것 같긴 합니다. 자, 유료 뽑기 갑니다. 한 번밖에 못해요. 하, 제발. 자, 저번에 그 빡쳐가지고 이엑스 한 히트 먹었죠? 제발. 떴냐? 수수할 떴냐? 제발. 오! 느낌 있죠? 오줌빛이 살짝 묻은 것 같죠? 푸항 가나요? 푸항? 아, 푸항 안 했어요. 느낌 오나? 이게 배경이 요오드 반응을 해야 돼요.
君の話を聞 かせてくれないか。
오줌 뿌린 것처럼. 이게 색깔이 바뀌어야 됩니다.
立派な聖騎士になるために。
가나? 유튜버 뉴스 기사. 여자 때렸다.
この大陸にはいろ。
아, 인게임에 그 타투롱 누님 그 황제요.
魔物の気 配を
개쎄.
私でよければ。
아, 진짜 느낌 안 좋은데 이거?
ではどこを目指して走ろうか。
<laughs> 떴네요. 아, 사성 사 점 오 성이면 됐습니다. 아, 이게 뜨네. 아, 드비레미 조지든가 말든가. 알바로 티비.
金が必要だな。
아, 됐습니다. 아, 안 떠도 돼 이제. 후, 떴다. 예, 이것 뜨면 끝난 겁니다. 예, 얘는 어차피 뭐 일가 살 생각도 없고요. 예, 개꿀. <laughs> 주작 해명.
いいお 前らと一緒ならとんでもおっと、遅くな。
대대법행용인가? 좋은 눈이군. 음, 그래, 레온. 브롤스타즈 레온, 하이. 졸업했습니다. 예. 아, 일각하면 좋긴 하니까, 어, 여기 이어서 한번 가볼까요? 예, 무료 딱 두 번 할 수 있거든. 아, 뭐 설마 뜨겁습니까? 여기서 오성 떠서 진화, 오성 진화하는 것 재료 세이버 가나? 아, 이거는 뭐
商談成立だな。
예, 단차에서 제가 많이 먹어봤지만 두 번 가지고는 택도 없죠. 네, 마지막은 이제 길냥식 앞에서 하겠습니다. 아주 기분이가 기목지하네 오늘. 우리 길냥이한테 가겠습니다. 자, 오페티셔스님 오늘 클던 친성 아시죠? 드빌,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곧 끝납니다. 우리 길냥이 있거든요. 근데 이름은 까먹었는데 뭐 페레로시였나? 예예예. 예, 얘 이름 까먹었어.
やあ。
아기 고양이. 얘 이름, 아, 페인츠, 페인츠. 얘 이름이 페인츠입니다. 비슷했죠? 예, 페레로로세랑 같은 성씨죠? 무슨 소리야. 자, <laughs> 자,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느낌 맞죠? 마지막. <laughs> 예, 페, 같은 페시죠? 예. 제발. 오! 오, 오줌빛이 살짝 있는 거 보니까. 레온? 아, 근데 푸황을 해야 오성인데, 확정인데. 에헤이, 조졌네, 이거. 자, 괜찮습니다. 어차피, 예, 뭐, 일각 할 필요 없습니다. 명함이 가성비다. 자, 얘 진화나 합시다. 어디 갔냐? 레옹, 레옹. 음, 제일 아래 보면 되죠. 자, 바로 진화하겠습니다. 레온 진화! 신상백모식갱이.
次はどこを目指して走ろうか。
클래스 업. 최기네! 이래서 사 점 오 성 떠도 오성이랑 진배 없다. 뭐 이런 레벨이 육십 제에서 팔십 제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이거 다 매기면 이제 또 빵빵하게 오르죠. 네. 뭐 요거 오르면 이제 또 안 되겠다, 야, 얘. 음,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자르네. 한참 모자르네. 한 번 더 뽑고 싶었는데 그건 좀 힘들 것 같네요. 어우, 동료 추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단도 백이십사 명, 한 백삼십 명까지 쭉쭉 올릴 거거든요. 투기장도 하고 사성도 뽑고 하면 아마 지금 풀이 이제 또 늘어났네요. 누굴 빼지 근데?
오십이 개. 잠시만요. 오십이. 음, 저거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얘 그냥 대충 피오르 얘는 잠시만요. 아, 소비 마나 감소. 얘 해야겠다. 잠시만요. 아, 뭐 오십이 개 정도 씁시다 그냥. 백 찍고, 백 찍고, 스킬 찍어주고, 말렙 찍고, 됐어. 잠시만 하나만 바꾸겠습니다. 이게 그 토버라는 용도여가지고 마지막으로 가챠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진배 없는 마지막 가챠가 있거든요. 아씨 어디 있냐? 찾는 것도 일이야 씨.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있다. 아, 이거 왜 하냐면요. 얘 레벨업 시켜주면서 그 모시기게 하려고 합니다. 피오르. 그리고 또 이제 그 파밍할 수 있거든요. 주요 그 아까 진화시켰던 거 있죠? 네, 그거 좀 파밍하려고 합니다. 금방 할게요. 피오르. 이게 이제 경험치 올려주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슬슬 마무리 갑시다. 이렇게 여길 돌면 이제 레온 거가 이제 왕창 떨어집니다. 이거는 쓸모없고요. 요거, 요거. 여기서 이제 보너스 개 많이 얻죠? 아씨, 세트 씨! 아, 월정액 없어졌네? 아, 조졌네 이거 씨. 금 색깔이 떨었는데 안 떴네요. 아씨, 월정액 사는 거 까먹었네. 아, 나 씨. 아, 월정액 사야지 보너스 많이 받거든요. 아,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 월정액은 당장 이따가 질러야겠네요. 조졌네 이거 씨. 이 젠장. 아씨. 아, 요즘에 이 게임을 너무 안 했더니, 아, 씨. 아, 씨. 아, 이거, 이거, 도석 플러스 이, 이거 큰데, 이거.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 예, 나중에 합시다. 이걸 하면 뭐가 좋냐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네, 이렇게 한계 돌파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애가 스킬을 더 많이 배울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예, 한번 레온 뽑기 해봤는데, 예, 아주 개떡상했고요. 예, 다음에 또 좋은 게 나오면 뽑겠습니다. 아, 하니트도 그렇고 레온도 그렇고 개꿀 빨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